스타피스 컴퍼니 전략투자부 대변인 제이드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.
큰 건입니다, 카우보이. 목숨을 잃을 수도 있죠.
<laughs> 얼마나 큰데?
컴퍼니, 어떤가요?
새로운 수배 주문.
목숨? 이런 족발. 누구 목숨?
수배 시작.
덤벼 보시지, 베이비. 하하! 하! 차! 와라, 공평하게 겨루자고. 줄 서서 좀 맞으러 온 거야. 사양하지 마. 이건 내가 쏘는 거야. 자, 기회를 주지. 여길 맞춰. 장난이야, 깜찍이. 가자! 하! 차! 하! 오! 하! 오! 정말 짜릿하군, 베이비! 총을 쏴야 할 땐 입을 다물라고. 리로드를 하든 몇 자리를 보든, 물론 심장을 조준한 걸 잊지 마.
새로운 수배 완료. 안전하게 착수하려면 어떻게 하죠?
하! 좋은 질문이군.